아스가르드 보스 공략 1일차다. 오늘은 바쁜 일이 있어서 많이 늦었다.
그래도 공짜는 챙겨야지.
씨앗 나도 모르게 15개 주었다. 내 앞으로의 주력은 리안, 아라크네다.
그럼 열심히 키워.
하, 씨앗 10개나 들어가는데 다 틀어넣어? 아님 전사를 키워. 잠시 고민은 접어두자. 늦었지만 보스 잡으러 가보자. 나는 첫 공격인데 이미 115레벨이다. 다른 길드원들 덕분에 공짜 보상 챙겼다. 대신 나는 첫 타부터 115레벨이다. 첫 타는 건너뛰고 지금은 두 번째 팀을 구성하는 중이다. 힐러는 도리언이고 헬리오스 대신 코르넬을 넣어봤다. 도리언 오래 살리려고 악셀 붙였는데 결과적으로 코르넬에게 붙여줘야 한다. 이런 것을 시행착오라고 한다. 아자아자 16만 파워로 가보자. 적 방어구체는 마법 공격을 한다. 첫 타에 마법 방어를 높이라고 릴리스 넣었는데 그녀는 생갔다. 릴리스 별로 안 좋다 젠장. 유성우는 물리 공격이다. 마사, 아스타롯, 루퍼스 같은 영웅으로 스킬 발동해서 방어를 높이는 것이 좋겠다. 오, 코르넬 돌멩이가 어마어마한 데미지를 준다. 야 뭐해, 이렇게 중요한 것은 메모를 해놔야지.
뭘 메모하라고?
코르넬리우스가 보스 공략에 좋은 영웅이라고 기록해둬.
오, 코르넬 2배 데미지 들어갔다. 제트의 치명타 효과니까 제트도 좋은 영웅이라고 기록해둬.
야, 그럼 세바스찬도 치명타 효율을 올려주잖아.
그건 그래. 그래서 지금 어떤 방법이 더 효율적인지 공부하고 있잖아. 지금 115레벨 보스인데 딱히 영웅들은 죽지 않는다. 단지 사라질 뿐 시간이. 이번 판은 코르넬이 대부분의 데미지를 넣었다. 제트도 좋다. 도리언도 치유했지만 올리버가 대부분을 치유했다. 첫 판을 살펴보자. 키라가 많은 데미지를 넣었다. 차라리 키라를 두 번째 판에 넣어주는 것이 더 좋다. 다음 주에는 포보스와 키라를 바꿔야겠다. 아스가르드 이벤트 덕분에 영웅들 파워가 팍팍 늘어난다.
야, 억수르 형님들은 훨씬 빨리 늘어나서 격차가 더 커지고 있잖아.